배윤정 언니네는 화장실이 진짜 넓더라고. 바닥에 새지 않더라고.
어, 거기도 근데 그렇게까지
그지?
그렇게 안 넓었어요.
넓진 않아.
그래? 넓은 거 되게 넓어 보였어.
담으니까 그렇지. 얼굴에서 표가 나지.
그니까.
그럼.
아니, 이거 근데 진짜 진심 너무 좋아. 나 이거 왜 처음 본 것 같아, 이런 거?
이게
아니 여기 이 집이 잘 고쳐.
오.
진짜 잘 고쳐.
얘 이거 뺄까요? 이거 뺄까?
아, 네네네.
에이 우리 괜찮아.
괜찮아?
얘도 먹고 살아야지.
그래, 맞아. 여기 맞아.
어디서 협찬 받은 거지.
고마운
아,
노출시켜.
데야.
네네. 아,
노출시켜.
노출시켜. 어디다 노출시켜.
마셔, 마셔.
노출시켜.
중간에 한번 마셔.
여기다 놓자 우리.
그래.
중간에 한번 물 대신 먹어.
얘도 먹고 살아야지.
그래, 그러자.
그럼. 야.
물 대신 먹어. 맛있어.
요즘 릴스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하고.
맞아. 요즘 내가 춤에 빠져가지고 또.
대단한 게 우리 어렸을 때 그 저 모래요정 바람들의 호호 아줌마
잘해. 예. <laughs>
모래 좀 퍼먹어.
아, 모래.
어? 아, 야.
아.
유튜브에서 쓸개 요정인가 그랬는데.
쓸기 요정.
아, 슬기 요정이야. 쓸개 요정.
쓸기.
야,
쓸기.
아, 오빠가
너 그렇게 하지 마. 쓸개 요정 한 거야.
쓸개로?
쓸개.
쓸개로.
근데 난 쓸개 요정 괜찮은 것 같아.
쓸개.
부캐로 해서 쓸개 요정으로 해갖고
진짜.
아.
오빠가 하는 것처럼 술 먹고 돌아다니는 거야.
안녕, 슬기 슬기.
오빠, 쓸개 요정은 안 되는 게 이게 키즈 컨텐츠야.
되겠네.
아, 퀴즈야. 아니, 그걸 얘기를 해야지.
퀴즈야. <laughs> 얘기를 하기 전에 알아와야지. 오빠 너무했네.
오빠는 안 알아.
안 알아.
원래. 근데 일부러 나는 미리 서치 같은 걸 안 해.
그러니까 이렇게 재밌게 나오지.
왜냐면 멘트가 상해.
우와!
이렇게 또
안녕, 슬기 슬기. 여러분, 우리 깨끗이 친구들은 쓰레기는 절대 버리지 않아요.
우와.
그리고 밖에 나갔다가 들어왔을 때는 항상 손을 깨끗이 깨끗이 쓱쓱 싹싹 팔목도 돌려주고 씻는 거 잊지 마세요.
뭐 요런 느낌으로.
와, 대박.
예.
안녕, 나래 나래.
<laughs>
여러분, 깨끗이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은나래가 쓸개 요정을 할래?
아, 나 쓸개 요정 좋아요.
쓸개를 은나래가 해.
쓸개 요정도 안 되는 게 주사가 있어.
<laughs>
감자탕에다 밥 다 볶아 먹고 그 다음날 자기가 왜 이렇게 배부르지 이러면서도 뭐 먹었는지 몰라. 얘가 그게 최고야.
BTS 슈가님 사인 받았다고 들었어, 나.
어머, 그 얘기 또 하면은 나 또 벅차 올라잖아.
그럼 어떻게 만난 거예요?
아, 슈가한테?
뭐 어떻게, 슈가.
슈가 씨를 제가 그 VIP 시사회 현장을 제가 또 MC를 봤어요.
아, 멋있어.
예, 다음 오실 우리 VIP 손님은요, BTS 슈가 씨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제가 그냥 옆에서 하고
응.
아니 근데 몰랐어.
뭐 알았죠.
오는 거 알았을 거 아니야.
알았지.
알아서 너무 벅찼죠. 근데 저는 사실 사인 받을 생각 전혀 못하지. 어떻게 BTS를 만났는데 사인을 요청할 수가 있어요. 근데 워낙 바쁘시고 약간 제가 또 ARMY라 가지고, 예, 팬이라 가지고, 아미고 나는 M이고.
아, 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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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
얼굴만 뵙는 걸로도 정말 행복하다. 그 생각이었어요.
그렇지, 그럴 수 있지.
근데 그 틈을 타서 저희 매니저님이 장군 씨 말고 영재 말고 그 밑에.
누구 장군이? 영진이? 아니 저 영재? 영재 보냈으면 그냥 해줬다. 불쌍해 보였어. 걔 탈북자 같거든. 사인 보낼 때 얘 보내.
<laughs>
어? 얘 봐봐.
아니야, 아니야.
지금 바로 압록강 넘어온 것 같잖아.
아니 우리 영재 이사님 진짜 일 얼마나 잘하는데.
얘 보고 어떻게 사인을 안 해줘?
CD를 또 우리 매니저가 사.
아, 양쪽 다 감동이다.
너무 감동이야.
오,
그래서 그 사인 CD에다가 또 슬기 누나라고 또.
어머, 누나야.
누나래 나를. 또 그때부터 나는 슈가 누나가 됐고.
어메이징이다.
<laughs>
그 BTS 그 슈가가 우리 슬기한테 이렇게 잘했던 이유는 뭐냐면
예.
음.
그 어렸을 때 그 섹션에 박슬기를 봤을 거야.
그래. 아, 무조건이지,
진짜.
연예인이 꿈인 친구들이 섹션 안 본 사람이 누가 있어?
진짜. 무조건이지.
저희 애기가 태명이 방탄이었어요.
어.
제가 방탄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머, 아, 진짜 엄청 팬이구나.
와,
너무 좋아해. 그냥 너무 멋지잖아요.
아, 멋있죠.
진짜 아미구나.
최고지.
예, 그래서 방탄이어가지고 제가 방탄 노래를 들으면서도 태교를 할 정도로 방탄을 좀 많이 좋아했거든요.
어. 이야.
근데 진짜 그때가 역사적인 순간이었어, 나한테는.
완판 때렸다고 쇼핑.
아니 뭐 이게 왜 이렇게 많이 팔렸지 저도 의아해요.
대박이다.
근데 그때 당시에 되게 편안하게 했고 또 그때 특집이라서 가격이 많이 쌌어.
응. 어.
침대 팔았거든, 침대.
아,
침대?
시몬스 침대.
대박.
야, 여자
아니야.
아, 진짜 멋있다.
염경환이네.
아유.
너무 멋있다.
그 염경환한테 그 노하우를
예.
응.
그 배웠는데 물건보다 그 사람이 너무 빛이 나도 안 되고 너무 떨어져도 안 되는 거야.
오. 안 돼. 맞아, 맞아, 맞아.
친구처럼 드리블을 잘해야 되는 거야.
맞아.
아,
근데 그게 쉽지 않은 거지.
염경환 오빠는 진짜 그런 의미에서 너무 잘 특화돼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미안한데 염경환 얘기할 시간이
네, 미안해요.
아, 그러니까.
<laughs> 네.
없어. 경환이 얘기하면 일단 축축 늘어져.
<laughs> 알았어, 알았어.
없는데도 늘어져.
오빠 잘 지내죠?
그래.
네.
갑상선으로 20년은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한 나라에서 이거 식도에다가 훈장 줘야 돼.
공부해봐.
아니 그럴 거면은 뭐 지상렬 오빠는 뭐 아이 두말하면 입 아프죠.
아유.
예.
염경환 얘기해서 넌 나한테 찍혔어.
<laughs> 아니 두 분 친구 아니에요?
아는 사이예요.
아는 사이.
예.
<laughs> 아 그럼요.
친한 친구죠?
예.
네네네.
나는 2004년에.
그러니까 이거 완전 대선배.
내년이 20년이더라고요 보니까. 늘 저는 뭔가 신인 같은데.
와, 야, 리포터계의 한무네.
최고야.
<laughs>
그럼.
자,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들 거의 매진 임박이에요. 오늘 지옥쇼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타일 하나하나, 수도꼭지 하나하나 절대 허투루 하는 게 없습니다. 지상렬이 함께하는 욕실 토크쇼 여러분들이 꼭 함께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지상렬 1가구 1지상렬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얼른 빨리 전화주세요. 오늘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해피콜 전화 드리면요 취소 가능하니까요.
아,
무조건적으로 전화 일단 먼저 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잘해. 오빠 역시.
야,
그냥 아유 막 떠드는
진짜. 아니,
이러니까
거예요.
아니야. 저
완판이네.
야, 너 혹시 저쪽 안방에 법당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지옥쇼이구나.
나 크리스찬이야.
아, 노래 잘 박정현, 박정현.
나 노래를 너무 좋아하지.
맞다. 한번
Ladder, ladder.
이건 꿈인 걸 알지만 지금 이대로 깨지 않고서.
화장실이라서 좋다.
아,
확실히 약간
에코가 있다.
원앙소리 나오네.
나와. 누가 나를 딱 받아주네.
아요.
조태꾸알.
근데 조태꾸알이 뭐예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조태꾸알! 조태꾸알
그래.
필수 필수 이렇게 할까?
지옥쇼 조태꾸알 필수 필수.